안된다, 안된다, 안된다. 이거 안된다. 세 번째 포탈까지 만들겠습니다. 도레는 잡았습니다. 왜 안 죽어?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자, 잡았습니다. 이주알도 껌입니다. 자, 메피스토 네 나왔고요. 오호! 유후! 자, 괜찮습니다. 1리트네요. 슝슝슝슝슝슝슝. 죽어라! 왜 이렇게 안 죽어? 자, 디아블로 뿔 나왔습니다. 유후! 자, 트러스트럼 나왔습니다. 자, 들어왔습니다. 입성했습니다. 와, 안된다. 와, 이거 안된다. 와! 아예 안 되는데? <laughs> 메시피토 잡았습니다. 자, 디아블로도 자, 잡았습니다. 자, 영의 급발 2개 나왔네요. 대박. 뚜두! 과연 레시키리! 바바 나왔습니다. 바바. 횃불 퀘스트를 하고 나서 지금 뭔가 부족한 걸 몇 개 느꼈습니다. 디빈이 근데 메피스토 잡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? 구원을 키시고 스마트로 잡으면 원래 그냥 잡혀요. 구원을 키고 강타로 잡습니다. 간신마스터 했고요. 강타 마스터 했고 신성한 방패 마스터 했습니다. 구원까지는 하나 올렸고요. 자, 바바의 뿔 제가 떨궈드릴게요. 만명을 깨야 되나요? 제일 좋은 게 라테만들 구하고 파장이 너무 확률이 낮아서 만명이 지금 15%네요? 강타 공속 장갑으로 바꾸는 게 베스트인 거예요? 공속이 더 들어가면 더 괜찮겠네요. 레지는 어디서 끌고 오는 거죠 그러면?
슈퍼프님.
만명은 원래 40 이상 만들고요. 목걸이를 대군주에서 말아나 레지 붙은 걸로 바꿔줘야 되네요. 강타는 버리면 안 되나요? 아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정리가 된 것 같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. 팔라를 또 어떻게 키워야 될까 지금 흥미진진합니다 지금.